아닌데 상대 지금 신영석이.
아하! 일단 다시 넘어왔어요. 자, 임성진 쪽인데 계속해서 안 맞아요. 하승우 세터. 이번에는 틀어 때립니다. 포인트를 만드는 임성진. 드디어 만들어내는군요. 지금 하승우 세터의 연결 약간의 지금 선수와 맞지 않은데 어떤 부분? 15대 11. 자, 임성진 쪽으로 갑니다. 서브는. 그리고 임성진의 시석. 김경훈 경기위원과 이광훈 심판위원, 전영아 부심이 판독을 하겠습니다. 자, 확인이요. 임성진의 시석공 드디어 떨어지는군요.
자, 오늘 한국전력은 상대 서브에 대한 그 패스가 부정확하면서 하승우가 상당히 어려운 토스를 하고,
자, 이러면서 지금 공격 성공률 단 41%의 한국전력. 임성진은 오늘 3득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리시브는 됐습니다. 임성진 선수는 상대전 서브 2득점이 있고 총 2개의 서브 득점이 있었습니다. 자, 코스 좋았어요. 리시브 누르고요. 아메드의 스파이크. 자, 바운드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다음 감독 진영 코칭 스태프에서 선수들을 파악하고 있는 상황. 지금 시즌보다 다음 시즌을 위해서 오늘 노력해야 되는 상황들이 그대로 지금 여실히 나타나고 있어요.
올 시즌도 잘해야.
좀 더 호쾌하게 볼들을 때려줬으면 좋겠어요.
임성진의 강한 서브입니다. 박경민의 하승우 세터. 임성진 이게 코스에 떨어지는군요. 임성진이 때립니다. 성공.
선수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시석공 허수봉.
다시 잡았어요?
임성진의 서브입니다. 기가 막힌 코스 임성진 서브 득점을 기록합니다. 체육관을 함성의 도가니로 만들고 있는 임성진.
야, 드롭선 서브. 야, 이걸 가지고 있을 정도에 눈 뜨고 때렸으면 좋겠어요.
전광인으로 갑니다. 역시 유효블로킹 됐어요.
자, 백.
하승우 바빠 선택 1팀으로 합니다. 자, 점이 됐었어요. 연타 서브입니다. 리시브는 됐어요. 임성구 시간차. 임성진을 이용한 시간차가 통하는군요. 22대 2.
신승기 감독 대행이 생각했던 대로 서브 공략이 좋았기 때문에 잡았습니다.
아메드 블로킹 역전.
임성진과 박찬웅.
임성진이 역전 블로킹. 아메드 공격을 중요할 때 임성진이 잡아냅니다. 직선을 정확하게 지켰었던 임성진. 천금 같은 블로킹.
것이 굉장히 힘든 지금 3세트를 맞이했는데 초반전 어떨까요? 임성진의 서브는 들어왔습니다. 김준덕 선수 리시브 리바운드 플레이 1대4에서 임성진의 백어택. 이제 타이스가 없기 때문에 활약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타이밍은 상당히 좋았어요. 임성진도 본인이 해결하려고 달려드는 모습들, 이런 적극적인 그 공격.
잘 됩니다. 잘라 들어갑니다. 시간차 임성진 강한 서브 리시브는 됐습니다.